네, 안녕하십니까. 광고 없는 방송 홍주식입니다. 자, 지금 우리 지수가 좀 떨어지고 있죠. 자, 전일에 나스닥 지수, 다우 지수, 자, 미국장이 많이 떨어졌어요. 예, 최근에 사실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떤 핑계를 대면서 또 떨어질 명분을 갖다 붙입니다. 자, 보면은 미국장 이제 보세요. 자, 이 미국장 나스닥 지표인데, 자, 보세요. 지금 어쨌든 떨어지고 있는 하락 추세에서 반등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반등이 계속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떨어지고 나오고 떨어지고 하다 최근에 6월 말에 저점을 찍고 7월 달부터 8월 중순까지 지금 계속 올랐어요. 그러면 이 정도 올랐으면요, 어느 정도 또 절반 정도는 또 하락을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지지받고 또 올라가주고 이제 이런 현상이 이제 좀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쨌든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간다? 그러기는 힘들어요. 자, 여기다가 요렇게 추세선을 한번 그어봅시다. 자, 보세요. 추세선을 딱 그으면은 거의 딱 맞아요. 여기서부터 추세선이 요렇게 갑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고점들이, 그죠? 요런 고점들이 딱 맞죠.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이런 기술적으로 추세가 이렇게 딱 올라오면은 요런 점들이 고점이 돼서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다. 그럼 어느 정도의 또 하락은, 조정은 다음번 상승을 하기 위한, 예, 그런 조정이 나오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은, 예, 이 아주 굉장히 이런 그 하락 파동 중에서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요 봐봐요. RSI 요 지표도요. 이렇게 요 봐요. 과매도로 들어가면은 반등이 나오고요. 또 과매수권이에요. 이렇게 70포인트가 나오면 과매수권이단 말이에요. 과매수로 가니까 또 이제 떨어지는 건 당연해요. 자, 어느 정도 좀 떨어져서 조정이 나온 다음에 그리고 또 저점을 딛고 또 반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조정은 나중에 또 반등을 주기 위한 그런 조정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는데 이제 우리 시장이 이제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그러면 또 우리 시장 얼마만큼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을 해줄 것이냐, 그것을 이제 보면 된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코스피 지수예요. 그 다음에 이제 봐요. 요 코스피 지수도 결국은 중심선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온 다음에, 그죠? 그리고 나서 중심선 맞고 떨어질 거라 그랬죠. 그 이제 진짜 떨어지잖아요. 어때요? 기술적 분석이 딱 맞아요. 보면은, 예, 결국은.
자, 그러면은 왜냐? 코스피 지수나 삼성전자나 이런 대형주라든지 이 수급이 매수 매도가 이게 서로 균형을 딱 맞추는 이런 종목들은요. 예, 거의 이러한 기술적 분석들이 정말 딱딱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또 조정이 들어와야 되고요. 조정이 나오고 나서 또 이제 이렇게 돌립니다. 네. 자, 삼성전자도요. 지금 지수가 하락하니까 당연히 예, 이 조정을 보이는 게 당연한 건데, 문제는 얼마만큼 종목별로 더 많이 떨어지냐 덜 떨어지느냐 그거예요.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장이 어제, 자, 요 미국장이 나스닥 지수가 어제 2.5% 빠졌어요. 자, 많이 빠졌어요. 예, S&P 500도 2.14% 빠지고 반도체는 3.7% 빠졌어요. 반도체가 3.7% 빠지니까, 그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75%나 72%나 빠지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1.5%가 빠지는 거예요. 네, 반도체 지수가 이 삼성전자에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상대적으로 덜 떨어진 편입니다. 왜냐? 1.1% 정도 떨어졌는데 어제 이미 많이 떨어져서 선반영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미국장이 2.5% 떨어졌는데 우리 시장은 마이너스 1.1%만 떨어졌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미국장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일단 상대적으로 덜 떨어졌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봐요. 삼성전자 이제 이렇게 올랐다가 내려오죠. 여기에 뭐가 필요하냐면은요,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지금 오랜만에 보이죠? 예, 지난번에 이렇게 막 하락할 때 제가 이 envelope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번에 또 한번 이제 envelope의 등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는 저항이 되는 이평선이 이제 저항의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다가 말고 이제 떨어지잖아요. 떨어질 때는 누가 지금 밑에서 받쳐주냐면은 바로 envelope 선이 받쳐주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envelope요. 요 envelope, 요 지지선이 또 한번 이제 주가가 요번에 하락을 했을 때에 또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딱 포착할 수 있는 가격선이 됩니다. 자, 요 가격선을 이제 여러분도 똑같이 설치를 해서 보시면은, 예, 다음번 이 반등 포인트, 반등의 포인트가 된다는 얘기는 내가 여기서 사면은 수익이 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들고 있다가 추가 매수를 할 시점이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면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이거잖아요.
자, 그래서 그 가격대가 바로 이제 여러분들도 똑같이 차트에 설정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자, 그래서 envelope 설정법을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초보자도요, 정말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하시는 분도, 연세가 드신 난 컴퓨터 이거 잘 못해, 컴퓨터 못해도요 핸드폰으로 전화 받고 걸고는 하잖아요. 핸드폰으로 전화하고 걸고 받고만 할 정도면 문자 보내는 거, 문자 보내는 거 정도만 할 줄 알면은 됩니다. 그러면 다 돼요. 예, 문자 보내는 거는 더 어려워요. 글씨를 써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꾹꾹 누르기만 하면 돼요. 요게 지금 삼성전자 필살기라 그래가지고 요게 envelope 설정법이거든요. 일봉하고 주봉에서 설정하는 방법인데, 요것을 제가 요 envelope 설정법을 여러분께, 예, 모바일에서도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PC에서도 설정할 수 있어요. 둘 다 설정법이 있는데 요 설정할 수 있는 방법과 수치를 여러분께 카톡으로 싹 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전화번호에 문자로 삼성전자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삼성전자에 맞는 요 envelope 설정법을, 예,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삼성전자 보시면은 요제 이제 envelope가 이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요게 이제 뭔지 모르시죠? 예, 제가 요 만든 설정법에 요 아주 자세하게 써 있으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가지고선, 예, 설치하시면 같이 설정하신 다음에, 예, 영상을 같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또 한 번의 이제 기회가 오고 있는 것이고, 자, 이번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조정을 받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뭐가 나와요? 자, 즉 이렇게 큰 쌍바닥 모양이 나오면서 올라가게 되는 것이 됩니다. 자, 항상 이 아주 중요한 저항선을 남겨놓고요. 아주 중요한 저항선을 남겨놓고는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도 보통 한 차례, 두 차례 정도 뜸을 들입니다. 다시 또 62,000원까지 또 내렸다가 또 62,000원 돌파. 자, 이러한 과정을 여러 번 겪은 다음에 돌파를 하잖아요. 그러면 많이 올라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이제 쭉 빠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러한 자리를 이제 지지를 하면서 반등을 계속해서 모색하거나 또 이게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또 한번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요 envelope 기법에 의한 자리가 된다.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한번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또 같이 차트를 보시면서, 예, 공부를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자, 카카오는요, 그동안 많이 떨어진 게 있어서 그런지, 그죠? 오늘 지수가 제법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선 그 75,000원 부근 74,800원에 전일보다는 뭐 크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금 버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또 envelope이 또 딱 보입니다. 예, 이렇게 envelope에 지지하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오면은 또 한번 envelope에서의 단기 반등을 또 한번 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최근에 이제 떨어졌다가 쭉 하고 반등이 나오는 장이었어요. 그죠? 예, 한두 달 반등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또 반등이 나왔으면 또 내려야죠. 이렇게 내렸을 때는 어디서 또 지지 포인트를 잡을 수 있냐면 envelope 부근에서의 반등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보니까 여기도 envelope이 딱 있어요. 그럼 이런 자리가 또 한번 반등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envelope를 여러분들이 예, 설치를 지금 이제 그동안 많이 뭐 거의 국민 기법으로 제가 이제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자, 처음 오신 분들, 예, 또 envelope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자, 제가 여러분께 요거를 드리잖아요. 예, 요 설명서 삼성전자 필살기라고 써 있는데, 요 삼성전자 필살기가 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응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요러한 envelope 선을 같이 설정을 하시고, 이게 지금 PC에도 되지만요, 모바일, 여러분들이 핸드폰 보는 스마트폰 있죠? 모바일, 예, 여기도 똑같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폰에도 똑같이 놓고 보실 분들은 예, 요 제가 만들라고 하는 방법, 요 설정법을 드리니까 요거에 맞춰서 똑같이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는요. 자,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쭉 쌍끌이 매도가 나오다가요. 쌍끌이 매도가 나오다가 보니까 조금 하락세가 주춤하죠. 막 떨어지다가 이제 어느 정도 하락세가 좀 진정이 되잖아요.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요렇게 외국인이 조금 들어와요. 네. 저점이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단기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겠다. 요렇게 되면서 이제 딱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예. 자, 바로 요런 부분 밑에 또 이제 envelope이 또 반등 떨어지면 반등 줘야지 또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에서의 반등을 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멋진 반등, 제대로 된 반등은 어떻게 해야지 나온다고요? 바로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와야지 이때처럼 이렇게 쫙 반짝하고 이렇게 바짝 오를 때 이런 것이 바로 20만 주 이상의 예, 쌍끌이, 예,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가 들어오는 것을 한번 계속 기대를 해봐야겠다. 근데 지금은 조금 조정장이긴 하지만, 네, 그동안 좀 반등이 꽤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조정이 나와야지 또 저점에서 올라간다. 하지만 카카오는 여기서 중요한 카카오는요, 요 envelope 부분이요. 여기가 왜 중요해요? 72,000원 부분이 여기에요. 지난번에 지지받고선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가 들어오면서 올라갔던 부분의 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도 자, 미국 바이든 형님에 의해서 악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딱 떨어졌지만, 자, 보세요. 항상 떨어지더라도 61선 지지를 하고 외국인의 수급이 짠 계속해서 들어오니까 안 떨어지고 버티죠. 자, 오늘도 지수는 빠졌지만 현대차는 안 빠졌습니다. 그대로예요. 자, 어제 오늘 계속해서 외국인의 수급이 이렇게 하락이 바이든 형님에 의한 악재가 터져도 현대차는 61선 지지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61선 딱 떨어졌을 때 20만 주, 그 다음날도 20만 주. 예, 딱 현대차는 20만 주가 기준이라 그랬어요. 많고 적고의 기준이 20만 주다. 20만 주가 3일 연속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예, 추세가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꾸준히 지금 이어져 가기 때문에 지수가 폭락을 해도 현대차는 네, 빠지는 것 없이 오히려 장중에는 거꾸로 올랐다. 그만큼 외국인의 수급이 예, 중요하다. 뭐 다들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는데도 외국인이 사면 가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현대차 같이 삼성전자, 현대차 뭐 이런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들은 외국인의 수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근데 그 기준이 있어요. 종목마다 기준. 그것을 홍주식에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현대차는 자, 61선, 요게 61선이에요. 61선 지지하고 요 위에 요게 21선이에요. 21선과 61선을 갖다 어떻게 해요? 지지대로 딱 삼고선 반등을 주고 있죠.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21선을 빵 하고 뚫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20만 원이라는 예, round figure 저항점을 반드시 넘어줄 것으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시가총액 지금 국내 2위의 대단한 종목인데 LG에너지솔루션 보세요. 21선을 지켜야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 노란색 선 21선이요. 자, 어때요? 오늘 지수가 막 곤두박질 치는데도 예, 지켜야 될 놈들은 바로 지키죠. 이거예요. 외국인. 야, 다른 종목들은 지수 빠져가지고 난리 났는데 외국인 들어오는 이 LG에너지솔루션, 아까 현대차 이런 애들은 21선 지지하고 반등 나왔어요. 상승했어요. 어제보다도 상승했어요. 바로 이게 외국인의 힘이다. 자, 그렇게 해서 그만큼 예, 기술적 분석이 중요하고, 자, 중요한 것은 이제 21선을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올라가 줘야 돼요. 그냥 이틀 동안 지지하면서 지지하는 척 하다가 빠져버리면 실망 매물이 더 크기 때문에 더 빠져요. 자, 그래서 21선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여기서의 반등, 예. 아니면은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약하다면 어디까지 볼 수 있냐면 여기까지죠. 여기가 누가 있어요? 예, 121선과 61선, 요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한번 반등, 기대해 볼 수가 있죠. 자, 어쨌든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은 이렇게 조정, 음봉으로 조정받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일 동안 외국인이 하루도 안 빼놓고 계속 들어왔어요. 뭐 그전에도 계속 하루도 안 빼놓고 들어왔지만 이렇게 조정을 받는 과정에도 들어왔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결국 다시 돌려서 올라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도 자, 요번에 하락장에서도 21선을 지지하게 되면은 장이 조금만 살아나게 되면은 LG에너지솔루션은 추가적인 반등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2차전지 관련주들 하락장에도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 SDI입니다. 자, 삼성 SDI도 마찬가지죠. 지금 지수가 빠지니까 그동안 열심히 올라갔던 것을 중심선 돌파하니까 봐요. 중심선이 항상 저항 역할을 하는데 중심선 돌파해가지고 올라가니까 딱 두 배만큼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어때요? 두 배만큼 올라가니까 딱 꺾이죠. 자, 이러면서 최근에 올라간 폭에 비해서 이제 내려올 때는 또 빠른 시간 안에 내려왔다가 저점 찍고선 반등 나와줘야 되는데, 자, 이제 이렇게 떨어졌다가 어딜까요? 여기, 예, 중심선 102, 중심선 120선, 자, 여기 다 밀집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지지를 해주느냐 마냐요. 자, 오늘도 이제 사실 21선을 지지를 해줄까 싶었는데 가차없이 깨버리죠. 지수가 빠지니까. 그럼 이제 다음번은 투매가 나오면 여기에요. 여기서 지켜줘야 이제 다시 또 반등을 천천히 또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 121선과 61선, 자, 여기서부터 121선과 61선을 잘 지지를 해줘야, 예, 그 다음에 또 반등 나올 때 반등이 나오게 되면 훨씬 더 빨리, 예, 올라갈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예, 상당히 또 좀 조정장에 좀 들어와서 좀 불안할 수 있는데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런 조정은 저점에서의 또 단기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역시 매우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